시간이 정말 빨리 갑니다. 이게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뭐 세 시간이다 네 시간이다 그러면은 사람들이 야, 이거 되게 오래 하네요 하는데 시간이 정말 빨리 갑니다. 그래서 두 시에 나오셔서 막 열한 시까지 작업하시는 분도 계세요.
열한 시요?
네, 근데 이제 그 시간 동안 계속 집중해서 한다기보다 중간에 밥도 먹고 나가서 막 작업하다가 잘 안 풀리면 간단하게 여기 산책 한 바퀴 돌고 오고 그리고 또 작업하고 그런 식으로 이제 좀 오래 작업하기도 하고 뭐 그렇게 하다 보니까 약간 컨디션 안 좋은 날도 있을 거잖아요. 어떤 날은 작업이 진짜 잘 돼서 좀 더 하는 날도 있을 거고, 컨디션이 안 좋은 날 같은 경우는 그냥 오늘은 좀 힐링하러 수다도 떨고 그러려고 왔다 그러면서 이제 재밌게 놀다가 좀 일찍 가시기도 하고.